작년 칠월부터 운영 중인 건설공사 안전관리 종합정보망인 씨에스아이 내에 있는 안전관리 수준평가 시스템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피평가자가 활용할 수 있는 기능 위주로 설명드릴 예정이며 간단한 평가 방법 및 시스템 사용 방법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가 방법입니다. 안전관리 수준평가는 건설공사 안전관리 종합정보망인 씨에스아이를 통해 대부분 업무가 진행됩니다. 평가 대상으로 선정된 기관 및 업체는 평가 자료를 씨에스아이를 통해서 제출해야 하며 평가기관인 관리원에서는 제출 자료를 기반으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건설공사 안전관리 업무 수행 지침 제육십구 조에 따라 관리원에서는 안전관리 수준평가에 필요한 자료를 건설공사 참여자에게 요청할 수 있으며 요청받은 참여자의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요청을 받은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자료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모든 평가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평가로 이루어지며 시공자 현장 일부 항목의 경우 현장 확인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장 평가 항목일지라도 평가 자료의 시스템 제출은 필수로 진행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스템 평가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피평가 기관 담당자가 평가 시스템인 씨에스아이에 평가 자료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된 자료를 평가기관인 관리원 평가 담당자가 확인 후 평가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평가 자료 준비를 위해서는 관련 지침인 건설공사 안전관리 업무 수행 지침과 우편 및 온라인으로 배포해드린 참여자별 가이드 내용을 확인 후 평가 자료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평가의 경우는 시공자 현장에서만 해당되는 사항으로 전체 항목 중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항목만 현장을 직접 방문 후 확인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공사 현장의 평가자료 제출은 현장평가 항목도 반드시 포함하여 씨에스아이에 제출해 주셔야 하며 현장에서는 해당 자료에 대한 재확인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을 통해 직접 확인하는 내용은 더블유비에 해당하는 관련법에 따른 안전 책무 관련 사항으로 안전관리 계획서 및 안전점검 등의 내용과 응급상황 발생 대비 현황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가이드에 명시되어 있는 현장평가 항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스템을 통한 자료 제출 방법 및 평가 결과 열람 방법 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평가 자료 제출을 위해서는 피평가 기관 담당자는 건설공사 안전관리 종합정보망인 씨에스아이에 회원가입을 신청해야 합니다. 일반 사용자 권한으로 회원가입을 신청하시면 기관 및 업체별 승인 관리자가 해당 내용에 대한 사항을 확인 후 승인 절차를 진행합니다. 승인 관리자의 승인 절차가 완료되어야만 최종적으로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특히 발주청은 지역본부나 사업소 등을 별도 사업자 번호로 운영하고 있는 경우 기관의 본사 또는 본청 사업자 등록번호로 회원가입을 하셔야만 당해년도 수준평가 대상 현장의 평가 자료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안전관리 수준평가 시스템 확인을 위해서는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도메인 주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수준평가 자료 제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회원가입 절차가 완료된 후 등록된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안전관리 수준평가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상단의 안전관리 수준평가 메뉴 중 평가자료 제출을 클릭하시면 해당 기관 본사 및 대상 현장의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가자료 제출은 평가기관에서 자료 제출을 요구한 기간에만 활성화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자료 제출 요구를 위해서는 관리원의 평가 담당자가 피평가기관 담당자에게 개별적으로 유선 연락 후 자료 제출 요청 공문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평가자료 제출 일정을 통보받은 피평가기관 담당자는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본인이 담당하게 될 평가의 피평가자로 등록을 해야 합니다.
피평가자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평가 담당자로 등록이 되고 이후에는 등록된 평가에 대한 내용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등록된 피평가자에 한해서만 당해년도 안전관리 수준평가 관련 안내사항이 문자나 이메일로 통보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피평가자 등록 완료 후 평가자료 제출 시에는 평가자료 제출을 클릭하여 자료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자별 평가 항목마다 첨부 자료는 최대 세 개까지 제출 가능하며 제출 자료와 관련하여 간단한 의견 작성이 필요할 시 삼십 자 내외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평가 항목별 자료 제출이 완료되면 오 번의 저장 버튼을 반드시 눌러주시고 모든 항목의 자료 제출이 완료가 되면 칠 번의 제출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첨부 및 작성하신 모든 사항을 한눈에 보기 위해서는 육 번 제출 내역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모든 평가 항목의 자료 제출이 완료되면 제출 완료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는 시스템을 수정할 수 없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평가 결과 열람입니다. 평가는 당해년도 구월까지 완료하여야 하며 평가 결과에 대해서는 시월 초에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평가 결과 열람은 당해년도 피평가자로 등록된 아이디로만 확인이 가능하고 본사 피평가자로 등록된 아이디는 본사 및 대상 현장 전체의 결과를 우측 상단 콤보박스를 통해서 함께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평가 결과 확인 전에는 제도 개선을 위해 실시하는 설문조사에 응해 주셔야만 평가 결과 열람이 가능합니다. 이의제기 완료 이후 확정된 당해년도 평가 결과 및 과거 수준평가의 결과 열람을 요청할 경우는 사유 및 신청 공문을 제출하시면 평가기관의 승인을 거쳐 결과 확인이 가능하며 그 내용은 출력이 가능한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안전관리 수준평가 시스템 내에 구축되어 있는 통계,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관리 수준평가 시스템의 경우 사실 작년 한 해 동안 저희 관리원 담당자들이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시스템입니다. 평가 담당자가 편리하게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가를 받는 피평가 기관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평가 대상이 자체적으로 안전관리 수준을 파악하고 자발적으로 안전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구축이 된 부분이 통계 자료이며 총괄 현황에서는 현재까지 수준평가 진행 현황에 대해서 확인이 가능하시며 참여자별로 평가가 진행된 결과 등의 확인이 가능하니 업무 진행 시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안전관리 수준평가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제도 및 시스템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관리원 콜센터 및 씨에스아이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동안 코로나 등으로 인해 업무 진행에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년에는 다 같이 이 어려운 코로나라는 난관을 극복하고 나아가 지금 일하고 계시는 일터도 안전한 건설 현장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힘내시라는 응원의 말씀을 전하며 이상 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